아, 예, 우리 이재명 의원님께 편지를 써왔어요. 예, 떨리지 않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이재명 의원님께. 이재명 의원님, 저는 광주에 사는 열한 살 김수영이라 해요. 저는 엄마를 통해 이재명 의원님을 알게 되었어요. 이재명 의원님을 보니까 정말 좋으신 분이라고 느꼈어요. 이재명 의원님 대통령 안 되셨어도 저에겐 영원한 멋진 대통령이에요. 이재명 의원님 항상 응원할게요. 매일매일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이재명 의원, 의원, 의원님 많이 사랑해요.
직접 전달해 주세요. 자, 이제 구 분 남았나요?